별다방. 안녕하세요. 여기는 별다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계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교재 1권에 있는 석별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2페이지와 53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교재를 준비해 내놓으셔서 악보를 보고 따라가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네요. 자, 석별. 자, 신지훈 작사, 정풍송 작곡. 자, 이렇게 되고요. 4분의 4박. 자, 그래서 전주가 한마디에 보면은 미, 솔, 솔 있고요. 그 다음 마디에 미, 솔, 솔, 라. 그 다음에 솔, 미, 파, 미, 레, 미, 도. 자, 세 박으로 끝이 나고 그 다음 한 박을 가지고 4분음표 한 박을 가지고 뒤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전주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계명창을 해보자면은 미, 솔, 솔, 미, 솔, 솔, 라, 솔, 미, 파, 미, 레, 미, 도. 여기까지. 자, 그렇게 전주를 제가 항상 전주를 잘합시다 그랬어요. 예쁘게 잘합시다 그랬으니까 신경을 좀 쓰시고 하시고 나서 자, 떠나는 이 마음도, 자, 이렇게 흘러가죠. 자, 그래서 홍민 가수님이 보면 풍채도 좀 있으시고, 자, 그랬어요. 자, 추억이 조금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계명으로 보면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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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빨라지지 않도록 좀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자, 우리가 12월 연말이 되면 이런 노래를 많이 부르죠. 그래서 자, 노래 부분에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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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라, 파, 솔, 파, 미, 시, 도, 레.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는데요. 솔, 미, 미 할 때 솔에서 자, 도까지 두 칸, 미까지 네 칸. 자, 솔을 불어주고 네 칸을 밀어서 미를 잡아주시면은, 자, 기초 연습이니까 C하고 C# 잡아가 조금 높다 싶어도 공부하신 데는 무난하니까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솔, 미, 미 할 때 솔, 저음솔에서 미까지 네 칸을 밀어준다. 그거 생각하시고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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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라, 파, 솔, 파, 미, 시, 도, 레. 여기까지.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서로가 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파샵이 나왔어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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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솔, 라. 자, 여기까지 가볼까요? 자, 갔죠? 랄랄라, 랄레, 피, 솔. 자, 이 부분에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 부분이 조금 이제 샵이 들어갔으니까 연습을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여기까지 연습이 되면 이제 했던 거 반복이니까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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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자, 처음에 나왔던 그러니까 그대로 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거기까지 오니까 지금 샵을 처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장 처음부터 지금 진정코 사랑했노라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전주부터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장은 이제 끝이 났고요. 이제 두 번째 장 넘어갑니다. 자, 사랑의 기쁨도 이별의 슬픔도. 자, 계명이 솔, 도, 도, 도시라 솔, 미, 솔, 라, 시라, 파, 미, 레, 솔, 도, 레, 도, 시라, 솔, 라, 랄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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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라, 솔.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은 처음에 했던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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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라 나오니까 자, 걱정 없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끝까지 왔습니다. 자, 어떻게 지금 요 삽 공부하라고 돼가 있으니까 교재에. 자, 교재에 삽 공부하도록 또 자, 돼가 있습니다. 요거 연습을 좀 해서 하시면 좋겠죠. 자, 자, 연습을 해서 도디레리미 파피솔세라레시도 연습을 하셔서 편하게 하십시오. 자, 처음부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끝이 났습니다. 자, 만약에 자, 이제 우리가 요 정도까지 오면 이제 삽도 좀 몇 번 연습을 하고 나서 석별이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좀 주법을 조금 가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노래 부분에 가서 사랑의 기쁨도, 이 클라이막스죠, 이 노래에서. 그래, 이런 부분에 자, 이런 느낌으로도 이제 공부를 하시면 연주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악보를 받았을 때 하모니카에 바로 연주에 하려고 하시지 말고 항상 노래의 흐름이나 무엇을 노래했는지, 또 이 작사 작곡 하시는 분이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이 곡을 만들었을까, 이런 거 먼저 생각하시고, 자, 그래서 연주를 하면 아마 감정 처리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곡도 연주를 멋지게 하면 독주곡으로 12월에 되면은 아주 멋진 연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석별은 여기까지 하고, 자, 악보를 가지고 또 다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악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별, 신지훈 작사, 정풍송 작곡. 자, 전주를 한번 볼까요? 미, 솔, 솔, 미, 솔, 솔, 라, 솔, 미, 파, 미, 레, 미, 도, 쿵. 자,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자, 흐름이 어렵진 않고요. 조금만 눈여겨보면은 미, 솔, 솔 하고 나서 미, 솔, 솔, 라. 자, 이렇게 됐죠. 자, 들어가 볼까요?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전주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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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자, 이 부분에 가볼까요?
자, 왔습니다. 그 다음 내려가 볼까요? 자, 보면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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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솔, 라, 랄랄라, 라, 레, 피, 솔. 자, 요 부분에 보면은 샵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샵을 이렇게 잘 눈에 들어오도록 이렇게 바샵 자리 칠을 해놓고 그렇게 하시면 쉬워지겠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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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솔, 라, 랄랄라, 라, 레, 레, 피, 솔. 자, 이 부분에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다음에 내려가 볼까요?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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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라, 파, 솔, 파, 미, 시, 도, 레. 이 부분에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보면, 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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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솔 또 왔습니다. 자, 여기 샵이, 파샵이 또 왔으니까 또 체크를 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자, 느낌을 받으셨죠? 보면, 자, 여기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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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솔, 라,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미, 도. 자, 요렇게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장으로 넘어가면서 한 박을 물고 가겠습니다. 사랑의 기쁨도, 계명으로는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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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솔, 미. 자, 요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앞에 앞장에 솔이 있었어요. 그래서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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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솔, 미, 솔, 라, 시, 라, 파, 미, 레. 요 부분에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요 부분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려가겠습니다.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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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보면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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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솔, 라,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미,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미, 도. 자, 이렇게 마무리되는 데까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노래가 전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악보에 보면 53페이지에 샵 공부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도, 디, 레, 리, 미, 파, 피, 솔, 세, 라, 레, 시, 도. 자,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자, 악보대로 또 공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피아노의 금은금반 샵 공부 열심히 해서 멋진 연주가 되도록 같이 공부합니다.
자, 석별 공부가 좀 되셨나요? 자, 우리 초급 교재에 있지만은 우리 중급반들도 같이 공부해도 아주 멋진 연주가 될 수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우리가 항상 곡을 받으면 바로 하모니카를 연주하려고 달려들지 말고 곡을 이 작사 작곡 하셨는 분들이 어떤 분위기에서 어떻게 이 곡을 만들었을까 이런 걸 생각하시고 감정 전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1월이지만 또 이제 12월이 금세 다가오겠죠. 자, 그럴 때는 또 이런 노래 하면서 우리가 차 한잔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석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부족한 점은 만나서 하고 또 우리가 악보를 올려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